올할 날면 제비. 제비, 제비, 제비는 봄에 오지 봄에 오면나비 나비는, <laughs> 이 맞아, 랑빨랑 가볍지, 가벼우면, 뽀메이지뽀이오지이 어, 풍선이 부풀어올라요. 검다네일 었던책 썼다. <laughs> 풍선이 부풀어올라요. 넘기면 펑 <laughs> 풍선은 동그랗지. 동그라면 토마토는 어, 어, 맛있어. 맛있으면 꿀떡 꿀선은 꿀떡 꿀떡, 꿀떡. 잘 떠넘어가지. 내 꿀떡 어디 갔지? 어디로 갔냐면 벌써 꿀떡하고 넘어갔지. 하하하 형 새벽에 자다 깨서 울어야 돼? 아빠. 새벽에 자다 깨서 울어야 돼? 애야 게 새벽에 자다 깨. 아. <laughs> 자다 깨면 다시 자. 그냥. 다시 자는 거야. 그렇지? 뭐 깨서 막 나가려고 하고 울고 그러냐, 어제. 응 엄마가 옆에 있는데 옆에 있는지 모르고 막 나갔더라고 오빠네 잘자 이 오빠네 자 이제 여기 끄고 저 방에 불켤 필요 없다 여기책 읽었으니까 다운이안 읽었어 아다이아 9시 넘었다 빨 읽거든 독일어 책 읽어줄게 나이 됐어 아이 나이는 무슨 나이 의무로 읽어야 돼 밤이 e 었 i 릴 g 다 언제 봄이 와요? Langsam w i 천천히 점점 따뜻해져요. Raspigin zu f a x e n 모두 자라기 시작하죠? 먼저 블루유렌 피어나기 시작해요. m a n c h 겐 r t b e n z e n e n e u n t e i n f u ß a s e n 발 밑에 발 밑에 잘 보세요. 한다. Is t h r e a l i n g t h my h o o ma, ma, m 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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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있 m 주차장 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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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마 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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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도 <목소리> 말. 어. 아 네, 이거 좀 그럴까? 이거 뭐 하고 있냐? 운동하네. 바스마 아니야 개미. 개미. 아, 딱 치는 거야? 이번 <목소리> 여름엔뭘 하지? 바스마 캠비어 임종모. 이. <목소리> <목소리> 응. 엄마 열어봐. 어. 다내카 비제 같다. 아, 비젠. 두온두수렌인인젝텐인젝텐인젝인젝텐인레들한젝트 인젝트. 인젝트. 비젝트 인젝트. 인젝아 인젝트. 인젝트. 인젝네비젝트인젝브 인젝트. 인젝

Es wird Herbst. Wer macht die Blätter bunt? Du warst? nach Bruder. Draußen wird es kühler und abends ist es früher dunkel. Die Blätter an Bäumen und Stöckchen werden im Herbst bunt. Der Wind

Плека ти и да ми стимея